이제는 진짜로 운동을 해야 하는 계절이 와버렸다. 여름을 맞이해 칠십칠 사이즈들을 위한 상황별 여름 운동복 룩북 let's go! 반바지 레깅스 찾아 헤맸는데 젝시믹스 레깅스는 사이즈도 쓰리엑스엘까지 있으니 걱정 없이 추천. 상의도 허리 굴림 라인 때문에 허리 가늘어 보이는 거 개꿀. 헬스장에서 이렇게 입으면 존예 글램 걸 등극입니다. 두 번째, 필라테스나 요가할 때 팬티 라인 혹은 Y존 부각이 걱정된다면 이 레깅스를 입어보세요. 허리를 한번 접는 디테일 때문에 걱정되는 부분들이 싹 가려집니다. 그리고 이 티셔츠도 팔뚝의 라벨 포인트와 적당한 기장감 때문에 부해 보이지 않고 존예입니다. 필테나 요가할 때 입기 너무나 완벽한 룩. 마지막으로 런닝할 때 가방을 챙기기 귀찮을 때 선택해야 하는 레깅스. 주머니 디테일로 가벼운 소지품 보관과 왕궁댕 빵댕 만들어주는 아이템. 이 티셔츠도 허리 굴림 라인 때문에 허리가 가늘어 보여서 섹시 glam girl 만들어줍니다. 런닝할 때 몸매 라인까지 예뻐 보이고 싶다면 이 착장 그대로 입어보세요. 젝시믹스가 구 주년 기념으로 공홈에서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 중인데 최대 팔십 퍼센트 카테고리 위크 특가를 진행 중이니 운동복 필요한 지금 젝시믹스 공홈에서 쇼핑하고 득템하세요.